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육십팔 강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지난 육십칠 강에 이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내용입니다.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이 복음 전도하고 천국에 관한 설명을 하실 때 일곱 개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하시죠. 그 첫 번째 비유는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일 장에서 이십삼 절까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였죠. 자, 오늘은 이 두 번째 비유부터 시작합니다. 이 두 번째 비유부터는 천국에 관한 설명을 하실 때 사용하신 비유예요. 자, The parable of the weeds. 직역하면은 잡초의 비유입니다. 여기서 잡초라고 하는 이 weed는 우리말에서는 가라지라고 번역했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가라지는 이 강아지 풀과 같이 비슷한 그 일년생 잡초를 말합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에서는 이 가라지라고 하는 이 말이 어, 지자니아, 지자니아라고 하는 어, 헬라어인데 이것은 독보리라고 하는 말입니다. 독보리. 즉, 어, 이 열매가, 어, 그 이삭에 있는 열매가 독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독보리는 이 밀하고 보리하고 겉모습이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답니다. 자, 그것을 영어에서는 weed라고 표현했어요. 자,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까지가 이 가라지 비유에 관한 설명입니다. 자, Jesus told them another parable. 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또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셨다. 여기서 또 하나의 비유라고 하는 것은 앞에 씨 뿌리는 자 비유에 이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는 말이죠. 그리고 이 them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제자들을 포함한 그 앞에 설명을 듣고 있는 일반 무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The kingdom of heaven is like a man who sowed good seed in his field. 자, 천국은 who 이하와 같은 사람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냐? 좋은 씨앗을 자기 밭에 뿌린 사람과 같은 것이다. 그러면서 but while everyone was sleeping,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을 때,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his enemy, 그의 원수가 came 와서 and sowed weeds among the wheat. 자, 그 밀이라고 했는데 우리말에서는 이것을 곡식이라고 번역했고 원어 성경은 밀이라고 해도 되고 곡물, 곡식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 밀 사이에다가 그 가라지를 뿌리고 and went away, 그냥 떠나가 버린, 어, 도망가 버린 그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When the wheat sprouted and formed heads. 자, 이 밀이 sprout란 말은 싹이 나다, 발아하다 이런 말이고 앞에서는 이 싹이 나다를 spring up이란 말을 썼었죠. 그래서 밀이 싹이 나고 그리고 formed head, 이삭을 형성하다. 즉 이삭을 맺을 때 then 그때 the weeds also appeared. 이 가라지도 또한 함께 나타났더라. 자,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The owner's servants came to him and said. 그래서 그 주인의 종들이 그에게 와서 말하기를, So 주인님, didn't you sow good seed in your field? 주인께서는 주인의 밭에다가 좋은 씨앗을 뿌리지 않았나이까? Where then did the weeds come from? 그런데 이 가라지들이 어디서 나왔나이까? 말이죠. 자, 이십팔 절은 An enemy did this, he replied. 그러자 주인이 답변하기를 원수가 이렇게 했도다. The servants asked him. 그러자 종들이 주인에게 묻기를 Do you want us to go and pull them up? 주인께서는 우리가 가서 그 가라지를 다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이 pull up, pull은 잡아당기다죠. 그런데 pull up 하게 되면은 뿌리채 다 뽑아버리다 이 말이에요. 뒤에 이십구 절에 나온 이 uproot와 같은 뜻입니다. 그러자 no, he answered. 아, 안 된다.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주인이 대답하기를 어, because while you are pulling the weeds, 이 pull은 잡아당기다 라고만 나왔네요. 훑어버리다, 잡아당기다 이런 표현. 그래서 어, 너희가 그 가라지를 이렇게 잡아당기는 동안에 you may uproot the wheat with them. 너희가 그 밀도 그 가라지들과 함께 뿌리채 뽑아버릴 수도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자, 이것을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음, 이것도 이제 어, 다 똑같은 그 결론, 결론은 똑같지만 어, 원어 성경은 이 앞에는 pulling이란 말을 썼고 뒤에는 뿌리째 뽑다라고 하는 이렇게 서로 다른 동사를 썼는데 영어 성경은 그것을 충실하게 번역한 겁니다. 자, 삼십 절은 Let both grow together until the harvest. 그 둘 다, 즉 밀과 그 가라지 둘 다 추수 때까지, 추수할 때까지 그냥 함께 자라도록 놔둬라 그랬습니다.
At that time, 그때, 즉 추수 때에 I will tell them, the harvesters, 나는 그 추수하는 일꾼들에게 어, 다음과 같이 말할 것이다. 자, first, 먼저 collect the weeds, 가라지들을 전부 모아다가 tie them in bundles. 이 bundle이란 말은 꾸러미, 다발, 단, 묶음 이런 말이요. 예를 들어서 열쇠 꾸러미 이렇게 말한다면은 a bundle of keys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가라지들을 다발로 묶어서 묶어두어라 이 말입니다. 뭐 하기 위하여? To be burned. 이것은 목적을 나타내는 to부정사 구인데 수동태로 나왔네요. 왜냐하면은 이 가라지들이 의미상의 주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to be burned 수동 부정사 구가 나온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말은 수동태가 어, 좀 어색함으로 이것을 능동으로 보통 번역하죠. 그래서 태우기 위해서 다발로 묶어둬라. Then 그리고 나서 gather the wheat and bring it into my barn. 이 밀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barn, 내 곳간에다가 들여놓아라. 이렇게 추수 때 추수꾼들에게 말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둘 다 추수할 때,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자, 그 다음 비유가 The Parable of the Mustard Seed입니다. 겨자씨 비유입니다. 자, 이 겨자씨 비유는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이 두 개입니다. 머스터드 여러분 잘 아시죠? 겨자라고. 자, he told them another parable. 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셨다. The kingdom of heaven, 천국은 is like a mustard seed, 겨자씨와 같으니라. 자, 어떤 겨자씨냐면은 which, 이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took and planted in his field, 그 겨자씨를 가져다가 이 took하고 planted의 공동 목적어는 which, 즉 이 mustard seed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겨자씨를 가져다가 그 겨자씨를 자기 밭에다가 심어 놓았다. 그 심어 놓은 겨자씨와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천국은. 그래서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 삼십이 절은 Though it is the smallest of all seeds. 자, 비록 it는 겨자씨죠. 겨자를 말합니다. 이 겨자는, 어, 겨자씨는 모든 씨앗들 중에서 가장 작지만 yet 그러나 when it grows, 이 겨자씨가 자라게 되면은 it is the largest of garden plants.
자, 여기까지 보면요. 여기서 garden plant란 말이 나왔는데 이 garden plant는 원래 이 garden은 정원이란 말도 있지만 밭이란 말도 있어요. 그래서 재배를 위해서 심어놓은 플란트를 말합니다. 즉 곡물이나 어, 채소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재배 식물과 식물 중에서 가장 크도다 그랬습니다. 이 겨자가. 그래서 and becomes a tree, 나무가 된다. 그리고 콤마가 나오고 so that 절이 나왔죠. 이것은 결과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the birds of the air, 공중의 새들이 come 와서 and perch in its branches, 가지에 앉아서 쉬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perch란 말은 이제 이 새나 닭이 그 횃대에 앉다, 횃대나 가지에 앉다 또는 앉아서 쉬다 이런 표현이에요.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깃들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자, 그 다음 비유는 The Parable of Yeast. Yeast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효모. 어, 이게 이제 생물학적으로는 효모균을 말합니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누룩이라고 번역하고 있죠. 자, 삼십삼 절. He told them still another parable. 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여전히 still 계속해서 이런 말이에요. 계속해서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셨다. The kingdom of heaven is like yeast. 자, 여기까지 보면요. 천국은 누룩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어떤 누룩이냐면 that a woman took and mixed into about sixty pounds of flour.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that는 물론 yeast를 선행사로 받는 것이고 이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여기서 took하고 mixed의 공동 목적어로 나왔죠. 어떤 여자가 가져다가, 자, mix는 mix A into B 하면 A를 B에 섞다, 혼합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mix의 목적어는 앞에 나온 that, 즉 yeast를 말하니까 그 누룩을 어, 넣어서 어, 섞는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다가? About sixty pounds of flour, 약 육십 파운드의 밀가루에다가 일 파운드는 약 사백오십삼 그램이기 때문에 육십 파운드 같으면은 대략 이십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언제까지 그것을 섞어 어, 혼합해 두냐면은 until it worked all through the dough 그랬습니다. All through는 전체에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이 밀가루 반죽 전체에 어, 그 누룩이 작용할 때까지. 이 work란 말은 작용하다, 작동하다 또는 효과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누룩이 모든 밀가루 반죽 속에서 이게 작용해 가지고 효과가 있을 때까지 이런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이제 전부 부풀, 부풀 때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보면은 우리말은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제 우리말 성경하고 영어 성경의 차이가 나는 말이 있죠. 영어 성경은 약 육십 파운드의 밀가루라고 나왔습니다. 음, 그런데, 어, 이것을, 어, 우리말에서는 서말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헬라 원어 성경에서는 사타트리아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트리아는 three를 말하고 이 사타란 말은 히브리어 스아, 스아 그러는데 이 스아라고 하는 단어를, 어, 썼습니다. 이 스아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 어, 헬라 원어 성경으로 사타라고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어, 세 스아 이런 뜻이에요. 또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그래서 이 세 스아라고 하는 것을 이것을 이제 부피 단어로 한 스아가 약, 어, 칠 점 삼삼 리터니까, 어, 이제 세 스아면은 이십이 리터 정도 되겠죠. 그것을 이제 무게 단위로 환산해 가지고 이렇게 육십 파운드라고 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다른 영어 성경 버전에서는 대개 이, 어, 사타트리아, 트리아를 그대로 충실하게 번역해 가지고 three measures 그랬습니다. 이 measure란 말은 측정하다, measure, 측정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양이나 치수나 무게를, 어, 이렇게 재다 할 때, 어, 그 measure란 말을 쓰는데 그 재는 측정한 회도 measure라고 그래요. 그래서 세 번 측정한 값이란 말입니다. 어, 그것이 더 정확한 번역인 것 같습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말에서는 알기 쉽게 서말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자, 이 누룩 비유는 이 삼십삼 절 하나로 끝났습니다. 자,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Jesus spoke all these things to the crowd in parables. 그래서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전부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를 여기서 삼십사 절하고 삼십오 절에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그 무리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다. 그래서 he did not say anything to them without using parable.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뭐 하지 않고서는 without using parable이니까 이렇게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그들에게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셨다 이 말이죠. 이것을 우리말로, 어, 의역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을 비유로만 말씀하셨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So was fulfilled what was spoken through the prophet. 에서 어, 그와 같이 다 이루어졌다. 이 말도 도치되었죠. 이 what was spoken through the prophet, 이게 주어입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그와 같이 다 이루어졌노라 그랬습니다. 이 선지자가 말씀하신 것은 I'll open my mouth in parables. 나는 내 입을 열리라 그랬습니다. Parables, 비유로 내 입을 열 것이다. I'll utter things hidden. 그래서 이, 이 hidden은 hide, hid, hidden, 감추다, 숨기다. 이것이 과거 분사죠. 그것이 뒤에서 이 things를 수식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숨겨진 것, 감춰진 것을 내가 말하리라 이 말입니다. 이 utter란 말은 이제 공식적인 이제 formal한 표현인데 이제 언급하다, 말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숨겨진 것들을 내가 다 언급하리라 이 말입니다. Since the creation of the world. 그래서 이 세상을 창조한 이래로, 즉 창세 이래로 숨겨진 것들을 내가 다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리라 이런 표현이네요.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춘 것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자, 이 인용한 이 부분은 이것은 이제 시편 어, 칠십팔 편 이 절에 나온 내용이에요. 자, 오늘 육십팔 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